비상동 염색체끼리 자리
자, A팀부터 저를 보시고 시작.
전자 비상동 염색체끼리 자리 바꿈 유전병.
아주 잘했고 B팀 시작.
전자 비상동 염색체끼리 자리 바꿈 유전병.
아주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조의 이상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번엔 수의 이상이야. 그럼 봐봐. 구조의 이상은 일부만 잘못된 거지. 수의 이상은 전체, 전체 개수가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훨씬 더 큰 병에 걸린다. 자, 수의 이상 살펴봅니다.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이수성과 뭐야? 배수성이야. 이는 뭐냐면 숫자가 다르다는 뜻이야. 다를 이자야. 그럼 봐. 정상이라면 이엔이지. 체세포가. 그럼 봐. 사람은 염색체 몇 개 가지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이엔 이퀄 몇인지?
사십육.
보자. 지원이.
사십육.
그렇지. 사십육 개 가져야 돼. 그런데 이 수성에 걸린 사람은 사십육 개보다 한두 개가 많거나 적을 수 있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일 또는 이란 뜻이야. 그런데 배수성은 뭐냐면 한두 개 차이가 아니야. 아예 세트로 잘못된 거야. 이엔이 아니라 뭐야? 삼엔이나 뭐야? 사엔. 이건 사람한테는 없어. 아예 태어날 수 없어. 오케이? 언제 사용하냐면 삼엔 같은 건 씨 없는 수박 만들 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사람한테는 나올 수 없는 거야. 그 다음 이제 이 수성 한두 개 염색체가 많거나 적은 놈의 대표적인 병이 있습니다. 다운 증후군이 있어. 이십일 번 염색체네. 이십일 번 상이야 성이야? 상 아니야. 그러면 다운 증후군은 이십일 번 염색체가 하나 더 많은 거야. 그러면 정상이라면 사십육 개 중에 상이 몇 개야? 사십사 개. 성은 두 개잖아. 그런데 얘들 봐봐. 어, 이십일 번이 하나 더 많은가? 상이 사십오 개 된다. 엑스엑스는 여자 다운 증후군, 엑스와이는 남자 다운 증후군. 총 사십칠 개 가진다. 노벨상. 다운이 무슨 뜻이야? 다운?
나 내려가다.
아, 내려가다 아닌데. 다운.
떨어지다?
아, 떨어지다. 과학자 이름입니다. 과학자 이름. 그래서 이름이 다운 증후군이야. 이게 이제 뭐냐면은 그 과학자인데 의사야, 실제로 의사. 그럼 봐봐. 여기 나온 터너, 클라인펠터 다 직업이 뭐야? 의사. 이 병을 알아낸 사람들이야. 오케이? 자, 다운 증후군 됐고 그 다음 터너 증후군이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상은 사십사 개를 가져. 그런데 X가 몇 개야?
한 개.
이거 여자야 남자야?
몰라요.
몰, 몰라. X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여자입니다. 여자. 오케이? 여자인데 그거 뭐야? 그 가슴도 비장하고 임신도 못합니다. 터너 증후군. 오케이? X 하나만 가졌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초여성 증후군도 있어. X가 몇 개야 이거는? 세 개. 이 초여성 증후군은 성적으로 엄청나게 빨리 발달해. 그러니까 성조숙증이지. 초경도 엄청나게 빨리 합니다. 엑스엑스 세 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다 이거 상은 정상이야. 성을 뭐를 가져? X, 엑스와이네. 이거 남자야 여자야?
남자.
이건 남자입니다. 여자 여자 남자 이렇게 되는 거야. Y를 가지니까. 그럼 이 남자는 뭐야? 가슴이 엄청나게 발달된 남자라고. 클라인펠트 증후군. 오케이? 지금부터 버벅입니다. 안 보고입니다. 다운 증후군, 터너 증후군, 초여성 증후군, 클라인펠트 증후군 시작하신다. 어려워? 어렵습니다. 많이 연습해야 돼. 오 초 후에 시킵니다. 자, 이번엔 다 같이 합니다. 시작.
다운 증후군, 터너 증후군, 초여성 증후군,
클라인펠트 증후군. 아주 잘했습니다. 그럼 봐봐. 노벨상. 다운 증후군, 터너 증후군, 초여성 증후군, 클라인펠트 증후군. 염색체 수가 한두 개 많거나 적지. 이유. 그 사람들은 왜 한두 개 많거나 적어? 이유. 노벨상.
돌연변이.
도, 어, 그, 그 맞긴 맞아. 돌연변이, 돌연변이 정답인데. 그냥 노벨상 줄 수도 없고.
감수분열할 때 이상이 발생해.
와, 신채용 엄청납니다. 왜 한두 개 많은지 여기 보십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돼 있네. 생식세포 분열, 감수 분열할 때 염색체 비분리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한쪽 극으로 이동한다는 말입니다. 어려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 저랑 같이 해봅니다. 자, 어, 손가락을 만들어봐. 이렇게. 상동염색체지 같이 붙어있네. 뭐라고 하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이과형 이과형.
네.
제우.
이과형.
예, 이가 염색체야. 그럼 봐. 어, 감수 일 분열 때 이렇게 떨어져야지. 떨어뜨려. 이 분열 때 이렇게 떨어뜨려야지. 그래서 생식세포 몇 마리 생겨?
네 마리.
네 마리 생기잖아. 그런데 봐봐. 어, 생식세포 분열할 때 이렇게 떨어지지. 떨어져서 각각 다른 쪽으로 한쪽 극, 다른 쪽 극으로 가야 되잖아. 양극으로 하나씩 이동해야 된다고. 그런데 비분리로 뭐냐면 얘가 떨어져서 각각 한쪽씩 양쪽으로 가야 되는데 얘들이 분리되지 않거나 또는 분리되더라도 한쪽으로 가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보통은 이렇게 분리시킨 다음에 한쪽으로 그려야지만 문제 풀기 쉬워. 나중에 이 교시 때 그릴 테니까. 다시 한번. 얘들이 어떻게 돼? 분리돼서 각각 하나씩 가져가야지. 그런데 얘들이 분리된 다음에 뭐야? 한쪽 극으로 몰아주기야. 두 글자. 예, 몰빵이야, 몰빵. 오, 잘했어. 한쪽으로 몰빵해서 뭐야? 염색체 수가 한두 개 뭐야? 많거나 적어진다고. 무슨 분열 때? 감수 분열, 즉 정자 난자 만드는 생식세포 분열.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쪽 극으로 이동한다는 것 알아두시고. 그럼 봐봐. 감수 분열 때는 생식세포 분열 때는 비분리 일어나지. 체세포 분열 때는 염색체 비분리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요.
일어날 수 있습니다. 체세포 분열에도 일어날 수는 있는데 중요한 게 자손에게 전달이 안 돼. 전달 X야. 무슨 말이냐면 체세포 분열. 예를 들어 투리 머리카락이 자라잖아. 이것도 체세포 분열 아니야. 그러면 <clears throat> 투리 머리카락 자랄 때 체세포 분열할 때 그 체세포가 분열할 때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날 수 있다고. 그러면 투리 머리 중에 나만 어떻게 돼? 염색체 수가 한두 개 많거나 작은 놈이 있다고. 내 자손한테 유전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러니까 체세포 분열 때 비분리 일어나는 건 자기 혼자만 유전병에 걸리는 거야. 자손에게 전달이 안 되는 거야, 체세포로. 그런데 봐봐. 다운 증후군 같은 거 봐봐. 다운 증후군에 걸린 환자들은 뭐냐면 내 몸속에 있는 거의 모든 세포들 각각 다 몇 개씩 가지고 있어. 사십, 일곱 개 가지고 있다고. 그럼 정자 만들 때 뭐야? 원래더라 몇 개 줘야 돼? 스물세 개 줘야지. 그럼 하나를 더 줍니다. 스물네 개 준다고. 그러면 자식도 뭐야? 스물네 개, 스물세 개 정상 엄마한테 받더라도 뭐야? 다운 증후군에 걸릴 확률이 많다고. 보통은 한 오십 퍼센트 걸린다. 다운 증후군의 여성이 아기를 낳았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자손한테 거의 다 전달되는 거야. 근데 체세포 분열 때 생긴 건 전달이 안 되는 거야. 자기 혼자만 돼. 오케이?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 법학하고 마치겠습니다. 여기 보십니다. 가장 중요한, 중요한 말이야. 생식세포 분열 시 염색체 비분리 현상은 한쪽 극으로 이동. 시작하십니다. 어렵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 자, 다 같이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생식세포 분열 시 염색체 비분리 현상 한쪽 극으로 이동.
이동. 오케이. 고생하셨고 구호에 지금 마칩니다. 투리!
화이팅!
꺼주시고 흰둥이 꺼내신다. 흰둥이.